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아더맘입니다. 오늘은 앞으로 티큐큐큐를 투자하면서 이런 분들이 많아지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댓글에 제가 평균 단가가 이십 달러인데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내고 전량 매도했습니다 라는 그런 댓글을 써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분이 대단한 게 평단가 이십 달러면 굉장히 낮아졌을 때 계속 수량을 모아나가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용기가 대단하고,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의 티큐큐인데 이십오 퍼센트에서 그냥 매도했어 라고 어떤 분들 생각할지 모르지만 레버리지 이런 걸 다 떠나서요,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냈다는 건 대단한 거거든요. 저희가 보통 적금을 많이 했던 세대잖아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럴 때 지금 은행 적금 뭐 삼 퍼센트 많으면 오 퍼센트 이렇게 주는 것도 있을 수 있는데, 그렇게 적금이 최고인 줄 알고 투자를 해왔던 그런 많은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런 주식 투자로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낸 것도 정말 저는 대단하다고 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직은 세 계좌가 다 이제 마이너스 구간이죠. 저는 이제 당연히 플러스가 났을 때 매도를 할 거고, 그리고 제가 목표로 하는 그런 금액에 도달했을 때, 아니면 목표로 하는 그런 기간이 조금 지난 후에 그때 상황 봐서 이제 이렇게 매도를 할 생각이잖아요. 내가 언제 사느냐에 따라서 플러스 되는 그런 시기는 다 다를지 모르지만 장기 우상향을 믿는다면 다 그런 수익 몇 프로 났습니다, 몇 프로 났습니다 그런 댓글을 계속 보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저희 사업장이 이제 육 년째 가고 있습니다. 옛날에 고등학생 때나 아니면 중학생 때 본 아이들이 이제 성인이 되어서 또 다시 오는 경우가 있어요. 뭐 목이 아프다거나 허리가 아프다거나 그래서요. 그 아이들이 크는 걸 보니까 아, 세월이 정말 빠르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저는 이제 남이니까 이렇게 훌쩍 자란 그런 모습만 딱 보잖아요. 그런 좋은 모습만. 그런데 부모님들은 그 아이들 사춘기 때 이런저런 모습들, 뭐 예쁜 모습도 있었겠지만 사춘기 때는 또 그렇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런 모습들을 다 지켜보면서 그렇게 어른으로 성장을 시킨 거예요. 그렇듯이 저희도 티큐큐큐라는 자식, 저는 티큐큐큐를 또 자식이라고도 생각을 하는데요. 그 자식의 이런저런 모습들, 뭐 오를 때도 있고 내릴 때도 있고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런 목표로 하는 금액이 될 때까지 이제 가는 거잖아요. 그 과정을 지내는 게 뭐 조금 힘들 수도 있겠지만 그냥 하루하루 한 달 한 달 지나고 나면 일 년, 이 년 정말 금방 갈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책이요. 가끔은 격하게 외로워야 한다. 김정훈 교수님이라고 티비에도 나오셨던 그런 분이신데 그분이 아주 재밌으신 분 같아요. 네, 아주 좋은 내용이 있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고령화 사회의 근본 문제는 연금이 아니다. 은퇴한 이들의 아이덴티티다. 아이덴티티는 이제 내가 누구인지 그런, 그런 나의 본질이잖아요.
자신의 사회적 존재를 확인할 방법을 상실한 이들에게 남겨진 삼십여 년의 시간은 불안 그 자체다. 오늘날 아무런 대책 없이 수십 년을 견뎌야 하는 젊은 노인들이 갈수록 늘어난다. 문제는 불안하면 세상을 자꾸 좁혀서 본다는 사실이다. 숲과 나무로 비유하자면 불안하면 자꾸 나무만 보고 숲을 보지 못한다는 이야기다. 인간 행동의 이유를 두 가지로 구분한다. 좋은 것에 가까이 가려는 접근 동기와 대상을 피하려는 회피 동기다. 불안하면 부분 지각이 강해지고 행복하면 전체 지각이 강해진다는 것을 확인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때 이건 정말 모든 면에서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아이를 키울 때도 마찬가지로 내가 아이를 바라볼 때 불안하지 않고 이 아이 자체를 인정을 하고 이 아이 있는 모습 그대로 바라본다면 그렇게 불안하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갖고 있는 하나의 생각은 산 입에 거미줄 치지 않는다예요. 우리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그렇게 많은 것들을 강요하고 그런 부분들은 불안해서인 부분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불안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가 깊어진 상황에서도 제가 이론으로 공부를 했고 또 지금 그 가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요. 그렇게 불안한 마음이 없이 그냥 제가 하고자 하는 일을 차곡차곡 해나가고 있을 뿐입니다. 제 채널에는 여성분들보다 남성분들 비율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제가 읽어드린 부분 앞부분에 보면 남자분들이 사회생활을 할 때는 어떤 명함을 내밀면서 어떤 나의 존재를 그 명함 속에 있는 직위나 이런 걸로 확인을 하지만 나중에 이제 은퇴를 하고 그렇게 되면 굉장히 좀 불안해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은퇴하기 전에 미리 은퇴하고 나서 나는 무엇을 해야 될지를 생각해야 좋다는 내용을 어디선가 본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여기 책에서도 어떤 내, 나의 본질에 대해서 정말 내가 그동안 처자식 먹여 살리느라고 힘들게 돈을 벌었지만 정말 내가 좋아하는 게 뭐고 내가 원하는 삶이 뭔지 생각할 수 있고 그거를 은퇴 후에 실천하면서 정말 내 인생을 더 잘 가꾸는 그런 생활들이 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금요일입니다. 그러면 또 주말 동안 잘 쉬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